지금부터 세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는 패스의 일종으로 세터가 공격자에게 보내는 볼을 의미하며, 세터는 공격자가 공격을 잘 성공할 수 있도록 공을 적절히 세트하여 주는 역할입니다. 패스와 세트는 유사하여 넓은 의미에서 혼용하여 사용하고 있으나 패스와 세트를 구분한다면 패스는 상대편의 코트에서 넘어온 볼을 리시브한 첫 번째 동작으로 세터에게 보내는 볼을 의미하며, 세트는 리시브하여 패스된 볼을 세터가 공격자에게 공격을 할 수 있도록 볼을 띄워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부터 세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다리 모양을 어깨 넓이보다 약간 더 벌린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한 발 내디디고 손 모양은 이마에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에 위치한 상태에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세트를 올릴 때에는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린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의 체중 이동을 해주시고 손과 다리가 함께 뻗어주는 자세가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다음은 오픈 세트입니다. 오픈 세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양쪽 사이드 공격수가 강한 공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세트입니다. 네트에서 너무 떨어지지 않아야 하며 안테나 가까이 떨어지도록 세트합니다.
다음은 이 단 세트입니다.
이 단 세트는 리시브가 어렵게 된 공의 수비로 세터나 후위에 위치한 선수들이 코트 뒤쪽에서 공격수에게 연결해주는 세트입니다. 방법은 오픈 세트와 거의 같지만 네트에서 많이 떨어진 공이므로 공격수가 충분한 여유를 갖고 스텝을 밟을 수 있도록 높게 포물선을 그려 세트해야 합니다. 평행 세트는 네트 위에 하얀 선을 따라 직선으로 보내는 세트로 빠르게 밀어주는 것이 오픈 세트와는 차이가 납니다.
다음은 백세트입니다. 백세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세트는 보이지 않는 방향에 있는 공격수에게 세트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상대 블로커를 속이기 쉬우나 세트하기 전 모션에 따라 상대편이 쉽게 눈치챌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퀵 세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만 공격수가 점프한 후에 세트하기 때문에 호흡이 가장 중요합니다. 퀵 세트에는 A퀵, B퀵, 백 A퀵, 백 B퀵이 있습니다.
다음은 점프 세트입니다.
점프 세트는 리시브된 볼이 네트보다 높은 위치에 있거나 상대편 코트로 넘어갈 때 점프하여 세트하는 것입니다. 볼이 가장 높은 위치일 때 이루어져야 하며 빠른 속공이나 상대편을 속이는 이동 공격 시 자주 사용됩니다.